해두고. 어, 잠깐 프리 저가
있어요?
아니야, 있긴 있는데 열 개는 아닐 거예요.
어, 그러고 보니 저도 <laughs> 바인드?
오케이, 괜찮아요. 열 번 안 죽어요.
리레까지. 아이,
어, 피할 수가 없어. 어.
리레 꺼야 되는데. <laughs> 어디 갔어 얘.
리렛 다 날렸다.
아, 이게 솔플하니까 뭐지? 그 낙인 빼기가 너무 빡세더라고요.
돌진.
일 패 때.
네.
솔플은 죽어도 못하겠다.
낙인 지금 푸세요.
아, 아.
어, 으아, 살았어. 이걸 사네? 근데 도어가였고.
에? 에?
저 방금 화면 멈춰가지고
헐.
이제
스위칭 해야 되는데. 아.
찍기.
웨퍼로 스위칭. 어디 간 낙인 좀 풀게요. 아, 아! 제가
Bind 돌았어요?
아, 무적인데 못 빼네. 아이고, 아이고.
죽어버렸어.
<laughs>
괜찮아요?
아, 그러고 보니까 자체 해도가 안 돌아갔구나.
어, 프리즈 맞네.
아, 많아요? 다행이다.
낙인 다섯 개세요.
아.
오케이, 낙인부터 풀고. 푸셨고.
바인드 한 삼 초? 지금 걸게요.
저 못 가요.
오케이.
아, 넘어보려고 했는데 못 넘었어요.
사망? 저 칼이 스치면 사망인가?
저게 뭐지? 판정이, 그니까 사람 수에 따라 랜덤 해가지고
아. 오! 뭐 가야죠. 저희도 마기다 삼 부 먹어봅시다.
이게 풀파티로 가면은 저 장판 폭발이 터지고 한 이 초 뒤에 가면 멀쩡한데 살 수 있는데 방금은 그냥 이, 터지고 한 일 초 뒤에 가니까 죽더라고요.
음. 샤프가 이 분 남았고 이십사 분 오십이 초에 사십 분.
칼 꼭.
조졌다.
어.
아, 개짜증나.
<laughs> <laughs>
진짜 열 번 죽을 것 같아요.
낙인, 낙인.
오케이, 오 스택. 뭐 풀었고.
아이고.
스프레드는 돌았어요.
아니. 하필 여기. 혹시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있거든요? 계단? 오케이.
아, 아, 끌어치기 했는데, 까비.
고인물에 아아 까비.
낙인 풀고 bind 다음 가질게요.
오케이.
찍기.
오케이. 지금 풀면 되겠다. 푸세요.
아, 그 지금 거기 가면 무조건 낙인. <laughs> 지금이다. 오케이. 뭐야, 안 풀렸어.
어어.
버그, 버그 게임, 씨.
<laughs> 어 이건 아닌데. 아 도어 까였다. 아 안 까였네? 뭐지? 왜 안 까인 거지?
버그 게임. <laughs>
지금이에요.
풀었어요, 일단.
오케이. 이제 제가 풀어야겠네요, 다음에.
오케이.
<laughs> 삼십 초 뒤에 분바 써야겠다. 저기 있는 걸 풀고 잠. 아! 아! 쉣. 일단 쓸게요.
네. 잠깐만, 이거. 저게 진짜 아닌가? 이게 진짜인가? 저게 진짜였고.
오른쪽이었네요. 낙인 노. 제발 내 쪽으로 어그로 오지. 아 개같은. 오케이 풀었다.
아, 못 넘어간다.
샤프 꺼졌어요. 맞나? 맞았네. 쓰샵.
저 오더랑 미아엘 돌릴 때 같이 돌렸어요.
아.
이미 와헌 셔프가 아니었던 것.
벅스.
돌진.
오 위험한데.
오케이, 난 살았고.
오 안 까였다. 뭐야. <laughs>
찍기 거쪽으로 가요.
확인. 어디 갔어? 어 위험해. 뭐 피해보.
장판. Bind 몇 초인가요?
삼십이 초.
오케이. 장판 오른쪽으로 유도할게요.
네네.
스위칭 했고. 돌진.
아까 십오 초.
가운데 데미안.
네. 뛰었네. 내려오면 써야겠다.
네. 왼쪽 장판.
네. 어그로 이쪽으로 오나? 일단 bind 걸렸어요.
소리. 돌진.
어어어어. 또, 또, 또 안 갔네? 뭐지? 구사일생인가?
이건 불공평해. 돌진 그쪽으로.
<laughs> 아, 투명이구나.
어째서 무거운 거만 이렇게 죽는 거지? 낙인 풀게요.
네.
풀었어요.
다음 무적.
오른쪽 데미안 사라졌어요.
전 지금 무적입니다. 풀게요. 낙인. 아, 근데 진짜 리테 쓰려면 이거 프리드도 잘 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데카 괜찮으세요?
<laughs> 아니야, 데칸 다섯 개인데 괜찮아요.
다행이다.
그냥 안 죽는다고 하면 절대 안 죽을 수 있어요. 이게 딜 욕심 부리고 있어가지고 계속 죽는 거지.
오케이.
내려오면 bind?
오케이. 어, 이십삼 초요.
오케이.
네.
리레를 일단 겁도 없이 껴보고. 돌진.
오른쪽 데미안.
장판 유인하고 갈게요. 왼쪽 데미안. 찍기 가운데로.
네. 낙인 풀고 bind on. 아, 일단 bind만 걸어놨어요. 아마 움직일 거예요, 지금. 어디 갔냐?
이거 bind만 걸리고 그거 된 것 같은데?
어디야? 어디로 간 거야?
가운데.
아, 아, bind 바로 풀렸네.
못 가요?
네.
돌진. 돌진. 아, 또 딜 욕심 썼다가 낙인 생겼네?
낙인 저한테 주실래요?
아니, 괜찮아요. 풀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구나. 못 푸네. 오케이, 못 풀었고 육 스택. 괜찮아요. 삼십 초 남았어요, 아직.
<laughs> 자, 어디로 가? 아, 하필 여기네.
칼, 낙이, 어그로가 제가 아니라서 살았어요.
아, 오케이.
풀었어요.
네네네.
돌진.
왼쪽 맞나? 오른쪽인가요?
없어요.
어디 갔어? <laughs> 바인드 고돈?
여기 있고.
어디 갔어? 와, 진짜 와리가리 겁나 치네.
오른쪽 구석 장판. 찍기.
찍기 하면 바인드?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어디 갔어?
종범.
어디야? 헬프.
있긴 있네요, 저기.
오른쪽 구석 바인드? 아, 웨퍼 안 켰다.
장판 있어요, 거기 조심.
네.
어, 일로 왔어. 찍기.
걔도 텔포 있네, 같이.
돌진.
어허.
지금 낙인을 딱 풀면은, 음, 레전드. 오케이. 슝님 칼 어그로.
네네.
찍기 왼쪽으로.
오른쪽 발?
가운데. 스프레드는 일단 돌았어요.
네네. 어.
오른쪽 유도할게요, 칼.
네.
오케이, 바뀌었고.
데미안 왼쪽에.
튀어야 돼. 장판 아직 있어요, 저쪽에.
네. 아이고.
왼쪽. 내려오면 bind.
네.
크뎀링은 좀 해봤는데.
어, 건너올 수 있어요?
괜찮.
그럼 재워지.
돌진.
안 나와.
걸렸고.
바인드 걸리.
뭐야? 방금 뭐야?
<laughs>
개레전드. 오른쪽에 데미안 있어요. 본체.
네. 쓰고.
너 임마 이거 영상으로 찍었어?
<laughs>
음잘로 박제해주지.
낙인 저한테 주셔도 돼요. 저 곧 프리드.
오케이. 아,
아, 근데 풀? 아, 아, 안 되겠다.
괜찮아.
일단 무적.
그냥 풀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장판 어딨냐?
돌진 가운데로.
나오, 나오면 장소인데. 저 먼저 풀게요.
네.
무적이라서.
부럽다.
<laughs> 팬텀 호실? <laughs>
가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진짜 팬텀으로 가볼까 하고.
유틸만 좋은.
못 풀었고.
리레 뭐 건들 것 같은데, 근데. 피 관련해서 건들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뭐 이건 뭐지? 사형선고인가?
어, 다행.
와, 기가 막히네. 저 여기서 놀고 있을게요. 어, 이 패야.
어, 아, 오케이, 게이드.
풀 수 있나? 아, 못 풀었고.
아, 아, 까비.
괜찮아요.
바인드 한 십삼 초?
야, 스프레드 일 분 이상 남았어요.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 네네.
한번 돌리시면 돼요. 어. 풀 수 있나? 나이스, 풀었어요.
그래서 어디 있는가 데미안이 찾았다.
엠버링크 재사용 터졌네. 찌, 찍기? 아씨.
어, <laughs> 어, 뭐야, 뭐야.
구속이랑, 구속이랑 같이 맞았어요.
살짝 움직이면 맞을 것 같아. 오케이.
왼쪽?
네네. 이거 돌진기 엎드리면 피할 수 있나? 그 막혔어요?
그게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피할 수 있는 직업이 있고 없고 그런 것 같은데.
한번 해봐야겠다. 아! 어, 어, 된다.
오.
삼 스택. 좀 무서워서 그쪽 못 가겠어요. 사 스택. 칼 없으니까 깔끔하게 당연히 풀고. 스프레드 돌았어요.
어! 아, 그거 까였네. 이거 판정 너무 늦게 나오네. 오늘 노데카로 갑니까?
왼쪽. 불똥.
바인드 십오 초.
펫줍은 켜둘게요.
네네네.
내려오면 bind?
두 번째 bind 때 드랍 끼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씨. 어디 갔어?
Bind 되나? 되나요?
일단 돌았는데 제가 저기 있네요. 걸렸나? 안 걸렸네?
오케이.
아마 찍으면 걸릴 거예요.
실
걸렸어요. 어, 뭐야? 왼쪽? 어, 샤프 풀렸네.
불똥. 사 스택인데 풀었어요.
네네. <laughs> 오우씨. 뒤질 뻔. 어? 제가 딜 넣을게요.
아, 버그. <laughs> 이건 차별이야.
<laughs>
어째서. 어, 뭔가 칼, 칼폭풍. 오케이. 도망치고. 삼 스택. 불똥. 퍼지가 이 세계수 고수를 느리게 할 수 있는데,
아. <laughs>
네, 이것도 너무 한정적이에요.
조금 느린 것 같습니다. <laughs>
삼십 퍼센트의 이속 감소가 있어요.
개꿀이네. 오씨. 뒤질 뻔. 바인드 십육 초? 찍기.
찍기 가운데. 데미안 왼쪽.
아, 엎드리 개꿀이네. <laughs> 중앙으로 오면 좋을 텐데 말이네.
빨간 불똥. 풀게요.
네네.
스위칭했고.
밀격할 거 아니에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laughs> 님?
안 나오네.
<laughs> 왼쪽?
왼쪽.
셀프? 에이씨, 에르 써야지. 아, 왜 법도 못 써?
오케이. 딜 할 것만 다 하고 빠지기. 찍기 가운데. 오. 왼쪽 데미안. 불똥.
오케이, 무적. <laughs> 프리즈.
오케이. 그럼 이 틈에 낙인을 쓱싹.
스위칭 할게요.
네, 저도 스위칭. 어, 쓸심까지 스위칭.
아, 아, 그러네. 쓸심이 필요하구나.
지렸다.
조졌다.
오케이. 드랍 백오십 퍼센트 넘어가고. 잠깐만, 아, 아파 죽을 것 같아. 멍 때, <laughs> 어, 멍 때리면 자, 피 삼, 삼천.
<laughs>
오, 야.
아,
오케이. 그리드 펜던트까지 다 스위칭했어요.
아, 데미안 무기는 그리드 먹어요?
쓸심.
먹나?
네, 아이템이니까 찍기. 저한테 왔는데.
루시드권이 안 먹나? 혹시 바인, 노바 있어요?
네, 노바 썼어요 지금 바로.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노딜. 왼쪽 데미안.
왼쪽? 다 깼다. 제가 패시 끌게요. 뭐야, 안, 안 죽었어? 뒤져, 이 개같은. 뭐야, <laughs> 안 죽어.
자식아! 죽어!
겁나 질기네.
그쪽 왼쪽.
아니. <laughs>
<laughs> 어, 잡았다.